안녕하세요. 매주 계좌를 공개하는 방송 슈르의 평생투자 슈즈입니다. 오늘은 삼호개발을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백만 원을 더 추가해서 지금까지 국내 주식 총 삼천삼백만 원 투자했습니다. 어, 삼호개발 예, 가능한 수량의 한 반 정도 주문을 하겠습니다. 올려서 백십칠 주를 사겠습니다. 예, 매수가 되었고요. 예, 삼호개발과 관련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얼마 전에 이제 일 기, 이 기 신도시 교통난을 조속히 해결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. 최근에 삼 기 신도시를 지정하고 나서 이제 일산, 뭐 운정, 검단 이런 신도시 주민들이 많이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서울에서 더 가까운 곳에 막 신도시들이 생기니까 이런 곳은 좀 선호도가 떨어지기가 쉽겠죠, 아무래도. 그래서 반발하는 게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. 그래서 김현미 장관이 얼마 전에 기자간담회를 열고 서북부 지역의 광역교통 대책에 많은 고민이 있었다면서 뭐 빨리 사업들을 추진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뭐 일단 대표적인 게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일산까지 연결, 뭐 또 삼 호선을 파주 운정까지 확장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수도권에 안 살아서 이게 뭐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대충 지도를 살펴봤는데 인천 이 호선이 여기잖아요. 노란색 이 호선이고 일산은 이쪽이고요. 이걸 이렇게 잇겠다는 건데, 이러면 사실 뭐 일산 사람들한테는 뭐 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죠. 인천에 뭐 자주 출근하는 것도 아니고 별 도움은 안 되고, 김포 이쪽이 좀 수혜를 입겠네요. 뭐 제가 뭐 이런 거 분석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땅을 판다는 거죠. 지하철 공사를 한다는 게 중요합니다. 우리는 삼호개발 주주로서 살펴보는 거니까. 그리고 삼 호선, 삼 호선, 이게 삼 호선이죠. 삼 호선이 지금 일산까지 오는데 그거를 여기 운정까지 더 연장을 하겠다는 겁니다. 이거는 여기 운정 주민들은 뭐 좋겠네요. 예, 그리고 지티엑스에이 노선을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차질 없이 개통하겠다고 했는데요. 지티엑스 노선은, 예, 지티엑스에이 노선이 이건데요. 운정에서 여기 밑으로 동탄까지 연결되는 팔십삼 킬로미터 구간인데요. 뭐 동탄에 사는 사람들 말을 들어보니까 참 서울까지 출퇴근하기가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. 뭐 이것도 빨리 착공이 되어서, 아, 완공이 되어서 좀 교통이 편해졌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그 외에 이제 B노선도 송도에서 마석까지, C노선 예, 덕정에서 수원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것도 뭐 아직까지 한참 남은 것 같지만 이제 뭐 예비 타당성 조사 중이고 또 통과한 것도 있고요. 뭐 예전부터 계속 추진되어 왔던 거긴 하지만 아무튼 중요한 거는 계속 땅 팔 일은 많이 남아 있다는 겁니다.
그리고 삼호개발 종목 분석인데요. 보시면은 도로공사, 지하철공사, 뭐 항만시설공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뭐 하여튼 도로랑 지하철 이런 공사를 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뭐 수도권 교통인프라 사업이랑 뭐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. 계속 추진되면은 삼호개발도 수혜를 많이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수도권 삼 기 신도시와 관련을 해서 일단 삼 기 신도시 만드는 것도 열심히 땅을 다져야 되고요. 또 그와 관련해서 뭐 철도나 지하철, 도로를 연결하는 것도 계속 땅을 파야 되니까 뭐 토목공사는 끝도 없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부산에 살고 있는데 너무 수도권에만 집중하지 말고 부산에도 열심히 좀 땅을 파고 하여튼 전, 지방 균형 발전도 좀 고려해서 뭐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